시장이 이제 빠지는, 예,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예, 좀 빠지는 폭이 이렇게 세 개, 이런 식으로 빠지는 모양은 좋은 게 이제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이 매도세가 여기가 이게 끝난 거냐. 지금 여기 이 선을 타고 어, 지켜주면 좋겠지만 이백 일이죠. 과연 이제 그럴 수 있을까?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이 우리가 말하는 하이베타, 그 저품질 주식 이런 것들이 아, 투기 쪽이 그 개인도 너무 많이 몰려갖고, 그죠? 그러니까 한쪽으로 이제 몰려가다 보니까, 어, 편중되다 보니, 음, 리스크가 좀 많이 큰 상황이고, 그다음에 롱, 그 롱 포지션에 또 레버리지도 상당히 그 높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예, 이따가 레버리지 ETF 이야기를 좀 이따 하겠지만, 뭐 너무 그 레버리지도 많이 지금 포지션이 잡혀 있다 보니까 그게, 그게 꼬였던 게 이제 풀린 거죠. 풀리는 그런 상황이 이제 시장의 하락을 좀 부추기는, 부추기는 뭐 그런 모양이고, 음, 개인들도 이제 뭐 우리가 많이 하는 종목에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옵션 감마 위험이 에, 증가하면서 이게 매도가 이제 계속, 에, 나오고, 어, 에스앤피 오백이 일 퍼센트 빠질 때마다 뭐 한 백억 달러씩 그냥 나온다니까. 그게 나오면 또 빠지고 또 빠, 이런 그 돌아가면서 이제, 예, 물리고 물리면서 이제 빠지는, 예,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하고 있는 거죠. 시장이 결국은 물량이 나와도, 어, 그 물량을 받아주면 좋은데, 예, 그 물량을 받을 만한 이제 유동성이 부족했어요. 그죠? 우리가 시월 말부터 계속, 아, 시중에 유동성이 없다, 뭐, 역레포가 없다, 뭐, 에스알에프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유동성은 결국 해결이 좀 안 된 거고, 어, 시장에 이제 돈이 계속 부족하다고 이렇게, 어, 인식이 되다 보니까, 에, 불안감이 많이 커진 거죠. 어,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에, 에이아이 쪽이 흔들리다 보니까, 어, 특히, 어, 시중에 돈이 없다고 하는데 채권 발행은 또 많이 해야 되잖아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이야기가 전부 다, 어, 채권 발행을 통해서 그 데이터 센터 투자를 많이 하겠다는 이야기였는데, 시중에 돈이 없다고 하니까 이게 또 불안한 거 아니야, 뭐 이런 느낌이고, 일본 금리가, 일본도 지금 십 년물 금리가 일 점 칠인가요? 뭐 엄청 올라오고, 유럽도 올라오고, 전 세계가 지금 조달 비용이 비싸지고 있는 거잖아요. 돈을, 그러니까 돈을 빌리는데 비싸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이게 다 맞물리면서 이제 예, 역할을 좀 했는데 결국은 돈의 문제인 거죠. 돈의 문제. 자, 하여튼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앞서 이 에이아이를 그 더 하려면은 어, 제이피모건에서 오조 달러 이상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어, <laughs> 그 앞서 말했다시피 예, 돈이 없, 예, 시중에 돈이 없는 거에 대한 부분, 그것도 이제 음, 문제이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조정의 이유를 딱 이거라고 하기에는 어, 이유가 없어요. 그죠? 여, 그러니까 이게 겹겹이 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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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예, 부분이었지 않나, 뭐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피로감이 이제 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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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되다가 이제 뭐 그렇게 된 부분이 좀 많다는 생각이 음, 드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쪽 같은 경우는 뭐, 음, 뭐 엔비디아가 다음 주에 이제 실적 발표니까 뭐 차익 실현을 했다는 말도 있고, 뭐, 에, 이따가 하겠지만 데이터 센터 그 전력 수요에 대한 예, 실제보다 과대평가됐다는 파이낸셜 타임즈의 기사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연준 그 위원들이 예, 금리 인하 안 한다고 막 이렇게 <laughs> 하는 이야기도 있고, 뭐, 예, 하여튼 그런 내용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좀 어려워지는 그, 그런 부분이 있고, 어, 그러면 예, 지금은 모멘텀이 싹 사라진 상황이 연말까지 갈 가능성도 지금 꽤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연말이 좀 즐거워야 되는데 <laughs> 어, 쉽지 않은 구간. 이게 지금 딱 이번 달 안에 끝낼 수 있는 문제인가, 이것도 쉽지 않은 부분. 왜냐하면 에이아이, 에이아이 투자와 관련된 문제는 이게 한 달 만에 뭐 탁 해결이 돼서 이럴 문제가 좀 아니잖아요. 당분간 조금 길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예, 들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래 뭐 이런 상황에서 주식시장에서 뭐 그 약간의 공포감을 뭐 느끼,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도 어제 뭐 보다가 그냥 자서 공포감까지는 안 느꼈지만, 아, 지금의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거는 예, 이 상황에 대한 불평 이런 거보다 어, 그 다음, 그러니까 아니면 지금에 빠질 때 뭐 섹터별로 잘 보시든지 종목별로 보시든지 뭐가 그래도 강하게 잘 버티는지, 막 내려가는데 그래도 버티는 애들이 있고 덜 빠지는 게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빠질 때 잡아야겠다고 생각하는 쪽은 그래도 자금이 들어올 거니까 버틸 거 아닙니까? 어, 덜 빠지고. 그러니까 막 매도 나오는 대로 쭉쭉쭉 밀리는 게 아니고 그래도 덜 밀리는 그런 게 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건 진짜 어떤 돈이 들어오는 겁니까? 아, 이거 그냥 내가 장기로 보고 사는 종목, 어, 그런 자금들이 그쪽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어, 그쪽을 잘 보고 있으면 그건 조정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가장 빨리 올라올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뭔지를 잘 체크를 해보고, 어, 그런 기회로 이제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공포팔이 이런 거보다는, 예, 그 다음이 뭔지를 좀 잘 연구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래서 이, 그 조지 소로스가 뭐, 어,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막 투자가 막, 예, 투자가 즐겁다면은, 어, 이게 이제 뭐라 그러죠? 돈을 그다 그때는 돈을 벌고 있는 게 아닐 거라는 거예요. 예, 좋은 투자는 지루하다고 했는데 결국은 막 이 앞전에 이제 소형주 막 매매할 때 즐거웠고 막 에, 잘 올라가고 수익률 좋고 막 이런 거는 결국은 뭐 에, 끝이 안 좋지 않습니까? 안 좋을 경우가 많으니까 좋은 투자라는 건 뭐 알게 모르게 내가 알고 알게 모르게 이제 그 음, 수익률이 올라가 있는 언젠가는 그 지루하게 길게 예, 길게 <laughs> 길게 지나봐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수익률이 높은 종목들이 꽤 예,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투자하면서 이제 내가 취해야 할 종목만 남기고 나머지는 뭐 계속 버려가는 과정도 필요하죠. 어, 그런 부분을 좀 보면 될 것 같고요.